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WS의 Organizations 서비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의 자료를 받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강의 자료는 세 가지 정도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AWS 강의실 우등생 멤버십 이상이시면 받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제 링크드인의 일촌이실 경우에 활용 목적을 알려주시고 요청하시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링크드인 주소는 밑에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기타 제가 속한 AWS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저한테 요청하시면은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AWS Organizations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AWS 계정에 들어가셔서 EC2 instance를 쓰시던 여러 다양한 서비스를 쓰시죠. 근데 여러분께서 개인 계정을 만드셨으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신용카드가 필요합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큰 규모의 기업의 경우 혹은 뭐 크지 않더라도 여러 팀에서 하나의 계정을 사용할 경우를 한번 상정해 볼게요. 그래서 Dev팀 A는 이렇게 Dev팀 A의 어플리케이션 stack을 가져다 쓰고, B는 뭐 B팀의 어플리케이션 stack 혹은 필요한 요소들을 구성해서 쓰고, 뭐 C는 C대로 쓰겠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점점 점점 규모가 늘어나게 되면은 하나의 계정 안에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resource들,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이 위치하게 되면은 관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뭐 Dev팀 C에서 실수로 뭐 Dev팀 A 걸 건든다든지 뭐 B 걸 건든다든지, 물론 IAM 정책을 잘 활용하면 막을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뭔가 관리가 힘듭니다. 그리고 비용 산출하는 것도 어렵죠. 하나하나 여기서 뭐 공유하는 resource가 있다거나 C 어플리케이션에서만 쓰는 그런 비용들이 얼마가 나온지를 산출하려면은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관리 차원에서 혹은 여러 가지 유용성 차원에서 계정을 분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뭐 prod account, 예를 들어서 뭐 그 우리 어플리케이션을 실제 유저가 사용하는 account용, 그리고 개발용 account를 따로 둬서 인턴들이라든지 주니어 개발자들이 사용할 수 있게, financial 팀의 뭐 로그라든지 마케팅 팀의 그 계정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계정들을 분리해 놓게 됩니다. 혹은 상황에 따라서는 고객사들의 계정을 관리해야 될 경우도 있고요. 계정을 하나 만들어주고 거기다가 필요한 resource들을 provision한 다음에 전달드릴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첫 번째 문제는 뭐죠? 이렇게 신용카드가 각 계정별로 필요해요. 일단 신용카드 입력하는 것도 일이고 이걸 관리하는 것도 일이고 돈이 나가는 것도 각각 따로 빠져나간 것도 일입니다. 두 번째로는 관리가 굉장히 힘들죠. 예를 들어서 이 계정이라면은 root 계정 setup 해야죠. 또 root 계정에 MFA 필수니까 MFA도 setup 해야죠. IAM 정책도 IAM user도 이렇게 setup 해야죠. 여러 가지 관리적인 리스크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께서 AWS 관리자라고 생각하시면은, DevOps 엔지니어 생각하시면은 이 계정 하나하나 하나를 컨트롤 하시는 게 힘들고 누가 어떤 권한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를 설정한 것도 굉장히 힘들겠죠. 화면에서 4개지만 이게 10개, 20개라고 한다면은 정말 너무너무 힘드실 겁니다. 그걸 해결하기 위한 것이 바로 AWS Organizations입니다. AWS Organizations는 AWS resource가 늘어나고 확장됨에 따라 환경을 중앙 집중식으로 관리하고 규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AWS Organizations를 통해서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새 AWS 계정을 생성하고 resource를 할당하며 계정을 그룹화하여 workflow를 구성하고 거버넌스를 위해 계정이나 그룹의 정책을 적용하고 모든 계정에 대해서 단일 결제 방법을 사용해서 청구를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AWS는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AWS Organizations는 여러 account를 중앙 집중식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입니다. 주요 기능은 AWS 계정을 관리할 수 있는데 계정을 생성할 수도 있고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생성할 때는 credit card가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조직의 정의 및 관리, 계정 생성 시 조직 단위로 그룹화해서 resource를 묶어서 관리하고 권한을 설정 가능합니다. IAM 그룹과 비슷해요. IAM과 비슷하게 여러분께서 각 계정에 무엇이, 어떤 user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무엇을 할 수 없는지, 해서는 안 되는지를 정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 부분인데 계정 보안, 액세스 및 권한 제어인데요. 여러 계정의 액세스를 중앙에서 관리할 수 있으면서 서비스 제어 정책이라는 것을 통해서 OU 단위로, OU는 일종의 그룹이에요. Organization Unit의 약자인데 이따가 알아볼게요. 일정 단위로 권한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financial account에서는 EC2를 사용하지 못하게 만든다든지 dev account에서는 일정 EC2 instance 사이즈 이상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든다든지 이런 식의 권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앙 집중식 결제 및 비용 관리인데요. 각 계정에서 발생한 비용을 통합으로 관리하고 결제가 가능합니다. 아까처럼 credit card를 여러 개 해서 여러 군데에서 산발적으로 결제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중앙에서 한꺼번에 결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총 10개의 계정을 링크 가능한데 사실 이거는 요청해서 확장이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확장해서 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계정을 초대하거나 Organization 내에서 새로 생성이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 이미 만들어져 있는 계정을 초대할 수도 있는 거고 이 organization 내에서 새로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면은 프로그램적으로도 생성 가능하고 콘솔에서도 생성 가능합니다. 자, Organizations의 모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기능 모드입니다. 이거는 권장 설정으로 통합 결제 기능 포함해서 AWS Organizations의 모든 기능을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활성화하면은 기존 계정에 초대장을 보내서 Organizations로 가입을 신청하거나 혹은 Organizations 안에서 만들겠죠. 혹은 Organizations 활성화시키면은 조직 안에서 새로운 계정 생성이 가능한데 이때 염두하실 점은 신용카드가 필요가 없습니다. 즉 여러분께서 IAM 사용자 만들듯이 계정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SCP, Service Control Policy라는 것을 통해서 계정들의 권한을 관리 가능한데요. 이건 좀 이따 알아볼게요. 그리고 통합 결제 기능, 이 모든 기능 모드랑 다른 모드인데요. 이 통합 결제 기능은 간단히 각 계정의 비용을 합산해서 관리하고 청구만 하는 기능입니다. 즉 이런 SCP라든지 뭐 계정 생성 이런 기능들은 없고 각각 비용만 합산해서 청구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 모든 기능에는 이 통합 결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더 큰 거고 요거는 여기서 권한들을 많이 줄여서 결제만 가능하게끔 만든 모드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냐? 일단 이렇게 관리 account가 있고요.
옛날에는 master account라고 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관리 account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관리 account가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IAM 그룹처럼 이렇게 개발 OU, 개발 Organization Unit에서는 이렇게 DevOps account 있고 프로젝트 1에는 또 프로젝트 sandbox, production, 프로젝트 2에는 sandbox, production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Finance OU에서는 뭐 경영지원팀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감사 account에서는 감사를 해서 로그만 보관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신다면 여러분께서 이런 식으로 각 account마다 SCP라는 정책을 통해서 무엇을 할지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개발 organization에서는 개발과 관련된 거 S3, 뭐 EC2, RDS, CloudWatch 이런 기능들을 허용할 수가 있고요. 특별하게 요 sandbox에서는 EC2만 허용하고 나머지 뭐 RDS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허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관리 Organization Unit에서는 뭐 S3, QuickSight, CloudWatch 등 computing과는 전혀 상관없는 서비스들만 이렇게 허용할 수가 있고요. 다른 것들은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채굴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안 되니까 다 deny 시킬 수가 있습니다. 특별하게 또 SCP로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감사 account다. 그러면은 이렇게 deny S3를 줘서 아예 S3에 대한 접근을 원천 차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로그를 이렇게 이제 보내게 되면 여기가 로그가 보관이 되게 되죠. 그러면은 누군가가 이렇게 S3를 접근한 걸 아예 요 organization 레벨에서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다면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여기 root 계정도 접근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세세한 권한 컨트롤이 가능하게 됩니다. 두 번째 통합 결제 기능은 일반적으로 하나의 billing account와 다수의 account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billing account는 간단히 말하면 돈만 같이 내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팀 1, 2, 4, 뭐 경영지원팀, 마케팅팀 이런 식으로 계정이 있다면은 이런 계정들의 비용을 묶어서 내게 됩니다. 이때 알아야 될 거는 통합 결제를 했을 때 여러분께서 비용적인 이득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S3의 가격을 보면은 서울 region 기준으로 처음 50TB는 월 기가바이트당 0.025달러, 다음 450TB는 기가바이트당 0.024달러 조금씩 싸지게 됩니다. 네, 이게 뭐 얼마나 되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장하는 용량이 크면 클수록 엄청나게 이득을 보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account가 1이 있고 2가 있고 3이 있고 4가 있어요. 원래대로라면은 이거를 다 더하면은 이렇게 5.1 테라바이트 정도가 되는데, 원래대로라면은 각각 요금을 내니까 이렇게 0.025가 적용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1275달러가 되는데 이게 아니에요. 같이 통합할 때는 같이 묶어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 내면은 이렇게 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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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해 가지고 다 더하면은 1275달러가 되는데, 1275달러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Organization unit에서는 얘네들을 다 하나로 묶은 걸로 취급을 해가지고 이렇게 묶다 보면은 이렇게 51테라바이트니까 네, 50테라바이트를 넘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0.024를 적용을 받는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다. 뭐 1달러 저렴하다고 뭐가 그게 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건 저장 용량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에도 다 저장이 됩니다. 뭐 트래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organization으로 묶어서 같이 결제하면은 일단 돈 내는 게 편리할 뿐만 아니라 비용 절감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Organization unit이 뭐냐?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다수의 계정을 하나로 묶은 개념이고요. IAM 그룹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SCP를 설정해서 OU, Organization unit에 속한 모든 계정의 권한 관리 정책을 적용 가능합니다. 그럼 SCP가 뭐냐? 간단하게만 좀 설명드릴게요. Organization에 속한 account의 권한 범위를 설정 가능합니다. 여기서 알아야 되실 거는 어디까지 가능한가를 설정하는 거예요. 실제 권한을 주지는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boundary를 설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무엇까지 할 수 있는지 혹은 뭘 못하는지까지만 설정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U 단위 혹은 계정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적용받는 계정의 모든 권한을 제어 가능하기 때문에 root 계정도 그 계정의 root 계정이라 할지라도 SCP의 영향을 받고 있으면은 SCP가 허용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이따가 볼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SCP에서 EC2를 금지시켰다면 해당 계정의 root 계정도 EC2 접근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사용예는 prod 계정에 live resource만을 모아두고 인턴 주니어 레벨은 접근을 금지시킨다든지 회사 계정 전체에 SageMaker를 쓰지 않는다면, 왜 SageMaker죠? 비트코인 채굴하기 딱 좋죠? 그러니까 SageMaker를 사용 금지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특정 로그 저장 계정에 S3 delete 권한을 아예 금지시켜가지고 로그 업데이트만 가능하게 delete가 불가능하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SCP는 이렇게 생겼는데 IAM과 비슷하게 생겼죠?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뭔가를 perform 하려고 하면은 SCP에서 허용하지 않으면은 이런 식의 You are not authorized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IAM 섹션에서 IAM 고급 활용해서 설명드릴 내용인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AWS에서 권한을 적용받는 과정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일단은 이 identity 혹은 user가 가지고 있는 모든 policy들을 다 섞어요. 다 한꺼번에 평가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중에 deny가 하나라도 있으면 무조건 권한이 없습니다 라고 떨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걸 다 섞어가지고 그 중에 deny가 하나라도 있으면 무조건 권한이 없음입니다. 그래서 deny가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 평가하는 게 바로 SCP입니다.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 밑에 모든 것들이 통과하더라도 SCP에서 허용하고 있지 않으면 바로 권한이 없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책이 허용되는가, 예를 들어서 뭐 S3 bucket에서 허용하는가, 이 경우에는 바로 yes로 떨어지죠. 나머지는 권한 경계, permission boundary, 세션 정책, 뭐 identity 정책 이런 것들을 다 통과해야만 허용이 되는데 이 SCP 정책은 최상단 deny 바로 밑에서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권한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얘는 얘가 가능하다만 알려줄 뿐이지 실제로 얘가 그걸 쓸 수 있으려면은 요 밑에까지 다 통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얘는 boundary만 설정하고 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패턴 중 하나는 이렇게 계정을 나눠 놓고요. 네. 그리고 인턴이라든지 dev, 주니어 개발자들이 이렇게 크게 문제가 없는 큰 뭐 잘못되더라도 뭐 요금 폭탄 맞지 않는 그런 안전한 계정에서 안전한 resource를 가지고 개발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걸 개발이 끝나면은 이렇게 pull request를 날리셔서 이렇게 GitHub으로 올리신 다음에 요거를 배포 CI/CD 파이프라인으로 배포를 자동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계정에는 누가 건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외부에서 유저가 아예 들어올 구석이 없습니다. 왜? 이 모든 것들이 자동화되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AWS 계정을 여러 개 운영하시는 방법 하나의 활용 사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Organization에서 신규 계정 생성 데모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간단히 말하면 신규 계정을 생성을 하고 SCP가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 해 보도록 할게요. 이때 제가 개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께서 Gmail을 사용하신다면 이메일을 여러 개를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계정에서. 여러분께서 AWS Organization 사용한다 하더라도 root 계정에 이메일은 필요한데 이 이메일을 만들 때 새로운 이메일을 만든 것이 아니라 기존 아이디에다가 플러스를 넣어서 보조 이메일을 생성 가능해요. 예시를 들면은 이메일 주소가 예를 들어서 spark rubywave.io라면 이렇게 보조 이메일을 spark 플러스 AWS 유튜브, spark 플러스 테스트 rubywave.io 똑같이 입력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메일들이 오게 되면은 여기로 forwarding이 돼요. 우리는 root 계정을 뭔가 이메일을 보낼 게 아니라 그냥 관리용으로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셔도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계정마다 다른 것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의 계정으로만 여러 계정들을 위한 이메일을 찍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WS Organization 계정 생성 시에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데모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이제 AWS 계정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Organizations가 있습니다. 제가 Organizations를 활성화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제가 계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 Organizations를 활성화시키시면은 이렇게 계정 목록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보시면은 OU 이렇게 제가 안 쓰는 계정, lecture 계정, 그리고 저희 회사 테스트 계정, 뭐 RubyWave용 계정 이렇게 계정들이 있고 제가 그렇게 넣어놓지 않은 여러 가지 계정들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계정 추가 버튼이 있어요. 자, 계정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크레딧 카드 입력하고 뭐 주소 입력하고 난리를 쳤어야 됐죠? 그게 아니고 AWS Classroom 테스트. 그 다음에 계정 소유자 이메일은 제가 어떤 이메일을 쓰냐, spark.rubywave를 쓰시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여기다가 spark 플러스 AWS classroom test at rubiwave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찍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로 이메일을 보내면은 이메일이 다시 저한테 오게 돼요. 실제로 그런가 한번 볼까요? 제가 제 이메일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이메일 제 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루비웨이브 lecture sandbox인데요. 여기다가 편지 쓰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이메일을 입력해 볼 텐데 여기다가 플러스 테스트라고 보낼 거예요. 이렇게 보내시면은 테스트, 여기 플러스 들어가죠. 보내면은 바로 저한테 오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안에 보면은 받는 사람이 이렇게 돼 있죠. 네, 플러스가 들어가면 자동으로 자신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입력을 하시면 계정 관리가 되게 편합니다. 자, 계정을 생성해 볼게요. 계정 생성. 자, 그러면은 계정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네, 계정 생성에는 뭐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좀 시간이 걸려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계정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데 크레딧 카드 입력하고 뭘 난리치는 것보단 굉장히 빠르죠. 네, 그래서 대기 중인 요즘 생성 요청 보면은 계정 생성이 다 끝나나 보네요. 네. 자, 그러면은 AWS 계정 목록을 보시면은 방금 전에 만들었던 AWS Classroom 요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네, 이렇게 계정이 만들어진 거, 방금 전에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럼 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역할 전환. 그러면 역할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 계정 이름은 방금 전에 이렇게 요 번호 입력, 그 다음에 역할은 간단하게 말하면 계정 추가 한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default role이 있는데 요거를 만들어 줍니다. 요게 무엇이냐? 새로 만들어진 계정에 요 역할을 세팅해 주는데 요 역할은 admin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root user도 없죠. 방금 전에 여러분 root user 입력 안 하셨죠? IAM 계정도 없기 때문에 그냥 방식으로는 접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하셔야 됩니다. AWS Classroom 테스트 역할 전환을 누르시면은 저는 바로 이렇게 새로운 계정에 접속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계정 아이디 9630인데 이렇게 아까 보시면은 제가 9630을 쓰신 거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EC2로 한번 가볼게요. 네, EC2 콘솔에는 아무것도 없겠죠. 당연히 방금 생성된 계정이니까. 서울 region으로 가서 자, 이렇게 제가 보시면은 디폴트 보안 그룹 하나 설정되어 있고 완전히 깨끗한 계정이에요. 자, 완전히 깨끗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SCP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편의를 위해서 이제 우리 main master account를 이렇게 열어놨는데요. 이 master account의 organization을 보시면은 정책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정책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고 백업이라든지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여러 정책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서비스 제어 정책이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은 여러 가지 서비스 제어 정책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하나는 Deny Other Instance라는 정책이 있습니다. 요 내용은 뭐냐면은 1번, 저는 SageMaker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 계정 전체에 SageMaker를 묶어놨습니다. deny 시켰어요. 제가 SageMaker를 쓰려고만 하면 무조건 deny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EC2 instance가 올라가는데 deny 할 거예요. 조건은 뭐죠? 요렇게 시작하는 instance 타입이 아니라면, nano, small, micro, medium, large 사이즈가 아니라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게 아니라면 저는 deny 되게끔 구축해 놨습니다. 왜 그렇죠? 비트코인 채굴 당할까봐. 그래서 만약에 해커가 뭐 어떤 이유로 이렇게 AWS 계정 중에 하나를 탈취를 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비트코인 채굴하려고 엄청나게 비싼 instance를 사용하려고 시도하더라도 바로 deny가 됩니다. 자, 실제로 그런가 볼까요? 저는 이 root 계정, 이 모든 root에 이렇게 정책을 부여했기 때문에 이 root 계정 아래에 있는, 즉 모든 계정이죠. 이 root 아래 트리 안에 있는 모든 계정들은 요거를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가 볼게요. 그래서 이 계정에서 뭔가 만들려고 하면 EC2가 안 만들어질 거예요. 방금 만든 계정이라 그렇습니다. 한동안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네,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이건 제 원래 계정이에요. 여기 보시면 보안그룹 많은 거 보실 수가 있죠. 자, 다시 한번 organization 가가지고 이번에는 제 테스트 계정 중 하나로 들어가 볼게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계정이 있죠. 아이디가 있고요. 아까 비슷합니다. 역할 전환, 계정, 역할은 organization role, 네, lecture, sandbox. 자, 역할 전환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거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 lecture 계정이죠. 어쨌든 여기서 제가 서울 region에서 EC2 instance를 생성하려고 하면은 EC2 아무거나 생성해 볼게요. 데모, 테스트, 그 다음에 instance 유형은 4x large 한번 만들어 볼게요. 10, 15 4x large. 그 다음에 필요 없고 보안그룹도 기존의 거 그냥 그대로.
Default. Instance를 시작하려고 하면 어떻게 뜨나요? 보세요. You are not authorized to perform this operation. 네, 이렇게 뜨죠? 저는 full 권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요 정책에서 요거를 막고 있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럼 large는 만들 수 있을까요? Large는 만들 수 있겠죠. 네. 왜냐면 large는 허용되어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Demo large. 그 다음에 instance 유형도 T2 large. 요거 그대로 두고 보안 그룹도 그냥 보안 그룹 그대로 두겠습니다. Instance 시작하면은 잘 만들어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SCP를 통해서 제가 모든 권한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바로 요걸 정책을 편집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S3 deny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S3. 자, 이렇게 생 거를 정책을 한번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it S3. 네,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S3가 지금 deny 돼 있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종료시키고요. 제가 S3를 가려고 하면은 네, 안 되죠. 안 보입니다. Bucket 목록이 안 보여요. 권한이 없습니다. 네. 저는 이게 root 계정에 가까운 full access 계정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다시 한번 정책을 편집을 해서 S3 deny를 날려볼게요. 그러면은 바로 새로 고침을 하면은 네, 이 bucket 목록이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root 계정이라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권한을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계정 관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정이 많은데 이 계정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냐. 아까 말씀드대로 이렇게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역할 기록을 전환할 수 있지 않느냐. 여기 이렇게 바로가기 있거든요. 문제는 요게 5개까지예요. 그리고 역할 권한을 이렇게 관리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 각자 계정에 지금은 organization을 만들었기 때문에 계정을 쉽게 만들었지만 초대하게 된다면 각각 초대한 계정에 대한 admin 권한도 다 관리해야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역할 전환을 통해서 다양한 계정에 접근이 가능하더라도 일단 계정에 모두 일일이 세팅이 필요하고 권한 관리가 어려워서 URL 관리도 어렵고 특히 여기는 5개, 4개가, 특히 여기는 4개, 뭐 extension 사용하면 더 쓸 수 있긴 한데 4개가 제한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드릴 AWS Single Sign-On 요즘은 이름이 바뀌어서 이제는 IAM Identity Center라고 부르는데요. 요거 기능은 비슷해요. 똑같습니다, 거의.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로그인 관리를 하시는 것이 정석입니다. 어떻게 하실 수가 있느냐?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계정들 하나하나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계정들을 모두 볼 수 있고, 여기서 원하는 계정을 눌러가지고 딱 권한에 따라서 billing용, administrator용, dev용 이런 식으로 바로 클릭 한 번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제가 따로 올렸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소개해드리지 않은 다양한 Organizations의 기능은 제가 나중에 영상을 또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